돈 줘요, 돈.
<laughs>
만 원 주면 리액션 해줄라니까. 어. 아, 익명의 후원자님.
하나 둘 셋 하고.
이?
냥.
아이씨.
눈 깜빡.
자, 만두 해야지.
<laughs>
종우 언니 너무 이뻐요.
종우 언니 너무 이뻐요.
야, 이 새끼야! 어? 국고 유출시키지 마.
<laughs> 종우가 회사에 잠깐 와가지고 저희 같이 방송 켜고 있습니다.
어?
오늘 볼 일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.
아니, 근데 한 시간 자고 왔는데 갑자기 방송하라고.
<laughs>
예. 한 시 반에 왔는데 사장님 두 시 오십 분에 오고.
그 아니 나는 근데 나는 진짜로 얘가, 얘가 두 시에 올 줄 몰랐어 진짜. 어제 제가 종우 방송을 들어갔는데 이제 수-, 술 처먹고 이터널 리턴을 하고 있더라고요.
<laughs>
그래가지고 아니 이놈 새끼 두 시에 오기로 해놓고 술을 먹고 이터널 리턴을 새벽에 키고 있다? 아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그 시간에 안 온다 해가지고 저는 오늘 그래서 한 뭐 한 네 시에 오겠구나 싶어가지고. 아니 근데 종우 씨 어제 제가 채팅창에서 아니 이 사람 술 먹음 했는데 절대 안 보시더라고 채팅창.
아, 그, 근데 그거는요.
<laughs> 진짜.
교전 중에는 그거 보기 힘들죠. 이제 교전 안 할 땐 보는데.
아, 아, 치즈로 말해야 됐구나.
근데 솔직히, 아, 그때는 이게 그러니까 치즈로 말하는 게 직방이긴 한 게 음성으로 들리잖아요. 나는 그러니까 지금 못 보는 상황이야.
어,
나는 이제 한타하고 있어.
음.
한타하고 있는데 그 내가 채팅창 볼 그간 이 멀티태스킹이 힘들단 말이에요. 갑자기 소리로 야, 나 왔다 이러면은 반겼죠. 제가 고성능 확성기 두고 채팅창으로 하니까 쌀먹을 하니까 이게 못 볼 수도 있지 않나. 예?
아, 제가 그럼 앞으로 네, 돈으로 해가지고 하겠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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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건 아니고요.
예, 친구비, 친구비 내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좀 약간 바쁠 때, 예, 바쁠 때.
아, 그러면, 아, 구독 감사합니다. 구독 고마워요. 구독 리액션 뭐야? 뭐야, 종호야?
저요? 그냥 고맙습니다 이러는데요.
어. 아, 그래?
진심을 담아서, 진심을 담아서.
한 번만 해줘, 그러면.
아, 그냥 하나만 더 해줘봐요, 누가. 예. 아니, 아니, 그냥, 어, 아니, 왜요?
<laughs> 아, 아, 이게 프로 스트리머구나.
<laughs> 예.
아.
아, 그냥 구독 한 명만 더 해줘봐. 어.
<laughs> 애따 먹어라.
하나, 둘, 셋,
어.
만원 리액션 해주세요.
윙크. 만원 리액션 해주세요, 피봉님.
아, 문하링님, 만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뭔 소리냐는데? 그게 뭐야?
예.
그거 만원이.
그냥, 그냥 해봤어요.
일.
아, 대구, 대구빵이님 길게 <laughs> 아니 리액션이 되게 성의가 없네.
그 호로, 호로록 짭짭하는 소리. 아, 예, 대구빠기님도 고마워요.
나, 나는 그
아니, 뭘 성의가 없어요. 진심을 담아서 고맙다고 하는 건데.
아, 고맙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아, 저는 그 만원 리액션이 윙크하는 거거든요.
윙크요?
예. 하나, 둘, 셋 하면 윙크 하고 윙크 딱 하는 거.
에이.
<laughs>
버추얼도 안 키셨잖아요.
네.
근데 만 원이 들어왔어요. 그럼 어떻게 해요?
네. 목소리로.
<laughs> 아니, 잠깐만.
목소리로.
윙크한다면서 뭘 목소리로.
아, 실제로 윙크는 하는 건데.
네. 그래서 어떻게 알아요, 사람들이? 모르잖아요.
자, 하나, 잠깐만, 이거, 이거 떴으니까.
네. 네. 판때기 강탈 가능한가요? 어, 제가 한번 해볼까요?
<laughs>
<laughs> 제가 저랑 바, 자리 바꾸실래요?
아, 한번, 한번 해보실래요? 아, 잠깐만, 잠깐만요.
예.
<laughs>
이거, 이거 접니다, 여러분들. 아, 반갑습니다. 예. 돈 줘요, 돈.
<laughs>
만 원 주면 리액션 해줄라니까. 어. 눈 착하게 떠라.
하나, 둘, 셋, 윙크.
이터널 리턴 켜주세요. 아, 익명의 후원자님.
하나 둘 셋 하고.
이?
냥.
아이씨.
눈 깜빡.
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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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? 아, 아, 만 원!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만두 해야지.
<laughs>
종우 언니 너무 이뻐요.
종우 언니 너무 이뻐요.
아, 오만 원! 아니, 아, 잠깐만. 야, 돈 쓰지 마!
<laughs>
야, 이 새끼야! 어? 국고 유출시키지 마. 어?
<laughs> 아니 오만 원은 그거. 잼 치즈 만두 이거야. <laughs>
<laughs> 뭐라, 아, 잠깐만. 잼, 뭐야? 잼치즈 만듀?
어.
아니, 왜, 왜 오만 원은 잼치즈 만듀예요?
그러니까 너 그게 그게 에리스 거. 그러니까 내가 리액션이 다 우리 애들 거 다 내가 구패왔거든.
네. 네. 아, 그냥 에리스님 거 뺏어온 거예요?
해주면 돼. 어어어. 나 다 뺏어온 거야. 만원 리액션도 유람 거 뺏어온 거고 다 뺏어온 거야. 어.
음. 잼, 치즈, 만듀. 이거 손은 안 보이나? 아, 손은 안 되네?
아니,
<laughs> 아, 방금 만듀 리액션 했는데 아쉽네요.
<laughs>
아, 이게 손 트래킹이 안 되네?
아니 조용히 해. 아니 빨리 그냥 배포하지 마.
<laughs> 아이, 아유, 만듀 리액션 했는데.
아, 나 미치겠네.
종우 오빵 볼빵빵 해주세요.
응, 종호빵 볼빵빵.
음? 어, 안 되나, 이거?
돼, 돼, 돼. 돼, 돼, 돼.
음, 어, 되네?
아니, 아니, 미안.
어?
아니, 미친. 아니, 아, 아니, 너무 불쾌한데.
<laughs> 아니, 뭐가 불쾌해요? 에?
아니, 너무 불쾌한데, 이거? 아니, 아니, 미치겠다.
아, 이거 좋네. 어? <laughs>
<laughs> 아니, 썸네일이 나네.
냥.
종우 누나 사랑해.
아, 종, 종우 누나 사랑해.
아, 꺼져. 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, 잠깐만. 아, 욕설을 좀 자제, 자제.
아, 예, 아, 죄송합니다.
욕설을 자제 부탁드려요.
예. 아, 근데 오히려 좋아요. 이렇게 매도해주는 거 좋아해요. 이 시청자분들이.
아, 아, 매도, 매도해주는 거.
네. 이런 거, 약간 지금 그리고 지금 젬마님 버튜버 스타일이 쿨뷰미잖아요.
네.
쿨뷰미.
뭘.
니즈가 그래서 짓밟아주는 거 좋아해. 이 사람들이.
<laughs>
이 남자는 남자가 잘 알아. 어? 남자는 남자가 잘 알아. 약간 귀염상은 약간 좀 이렇게 우려도 되는데 이런 상은 그냥 딱 표정 이렇게 띠껍게 한 다음에 그냥 매도 조져버리는 거야.
<laughs>
그러면은 야, 사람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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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<laughs> 그래서 저는 그러면
하나, 둘, 셋, 윙크.
종호 오빠 매도. 아, 원주 프린스 박종호님 너 이거밖에 없어?
종우 오빠 매도해주세요.
어?
<laughs> 아니야.
좀 실망스럽네? 어.
그 십만 원이 뽀뽀해주는. <laughs>
뭐 뽀뽀 뽀뽀 어때요?
뽀뽀요? 그냥 여기, 여기다가 이제 진하게, 아 진하게 음마 하면서 이제.
네. 캠에다가 갈겨요?
<laughs>
캠에다가 어떻게 어, 야, 십만 원 줘봐. 내가 해, 해줄라니까. 어?
아, 아 이거는 십만 원은 좀 빡센데?
그, 그, 그러면 뭐 어떻게 해요? 혀는 써요? 안 써요?
근데 너 약간 눈을 좀 이렇게 아래로 뜨나 봐.
저요?
<laughs>
그냥 채팅창 보니까 뭔가 이렇게 되는데요? 아니 허리 펴서 그런가?
<laughs>
허리 펴서.
어때, 어때요, 여러분? 좀 뭐가?
왜 자꾸 흔들리지? 에?
아이씨.
<laughs>
야, 조용히 해! <laughs> 조용히 해!
아니 내가 요즘 이렇게 살이 올랐나?
아, 아니.
<laughs>
저희 여기까지 해서 방송 해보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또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저기 혹시 그 마무리 멘트 없나요?
네. 뭐 좋은 하루 되세요. 네.
<laughs>
<laughs>
안녕, 안녕히 계세요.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.
예.
빠빠이.